네, 미리내라이브 돈돈입니다. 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지난 새벽 한 시 삼십 분에 펼쳐진 경기, 어, 토트넘과 이 브렌트포드 리그 경기에서 이 경기 내내 진짜 답답했죠. 답답한 흐름이 이어진 가운데 토트넘이요 결국에 승리를 하지 못했습니다. 경기 결과는 최종적으로 영 대 영, 두 팀이 승점 일 점을 고루 따내는 데에 만족해야 했고요. 저는 경기 풀로 이거 아주 생방으로 지켜본 입장에서 답답하고 재미없고 뭐 스트레스까지 받았네요. 아, 이런 경기 좀 보고 나면 허무합니다. 아, 아까운데 두 시간 이런 기분도 들고요. 오늘이 그나마 일요일이니까 이거 참는 거지, 만약에 평일이었으면 이거 출근길에 고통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을 것 같아요. 아마 저와 같은 생각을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을 텐데요. 뭐 좋습니다. 어쨌든 토트넘이 무조건 잡아야 되는 경기 놓치게 되면서 야, 챔스 경쟁 정말 또 묘하게 흘러가고 있죠. 왜냐면 북런던 라이벌 아스날이 어, 이 토트넘과 브렌트포드 경기 전에 어제 저녁 여덟 시 삼십 분이었죠. 맨유와의 한판 승부에서 또 이겨버렸습니다. 나락으로 갈 것 같았던 아스날이 첼시, 맨유까지 연달아 잡아내면서 지금 순위가요, 오히려 토트넘 위로 올라섰습니다. 진짜 프리미어리그 좀 골 때리는 것 같아요. 끝까지 알 수가 없고 아니면 긴장의 끈을 놓을 수 없게 되는 거니까 제삼자 입장에서는 뭐 토트넘이나 아스날 팬을 제외하고서요, 이거 뭐 재밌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할 수도 있고, 또 혹시 모르죠. 프리미어리그 관계자들 입장에서는 어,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야, 좋아, 이대로만 가자. 왜냐면 방송국은 뭐 시청률이 굉장히 중요하니까 모든 이제 쫄깃쫄깃한 이야기가 만들어져야겠죠. 지금 실제로 아스날과 토트넘이 뭐 앞서거니 뒤서거니 한 팀이 나락으로 가면 또 한 팀이 이겨주고, 또 토트넘이 지금 이렇게 죽을 쓰니까 아스날이 또 희한하게 첼시와 맨유까지 잡아냅니다. 이거는요 뭐 아주 뭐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잘해주고 있는 양상이네요. 아 근데 토트넘 입장에서만 보면요, 또 저희가 손흥민 선수의 팬이고 또 이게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 소속의 선수잖아요. 그래서 이 팀이 좀 잘했으면 하고, 또 이왕이면 리그 사 위에 안착을 해서 챔피언스리그도 나가가지고 또 그런 유럽 큰 무대에서 활약하고 그 중심에 손흥민 선수가 있기를 바라는 건데, 이게요 진짜 좀 큰 욕심일까요? 큰 바람일까요? 아, 쉽지가 않습니다. 자, 일단 오늘 경기를 비겼다고 제가 했죠. 사 위 자리를 사수할 수 있었던 토트넘에게 있어서 매우 매우 중요한 경기였는데 비겨가지고 결과도 참 아쉬운데요. 브렌트포드 정도의 팀을 만나서 이런 경기 내용을 보여주는 게 과연 맞는가 의문이에요. 챔피언스리그 진출을 그렇게 팀의 목표로 삼고 목 놓아 외치고 있는 지금 토트넘인데, 아, 리그에서 십 위 하는 팀을 만나서 졸전을 펼치는 수준이라면 글쎄 그런 자격이 있을까 싶다는 거죠. 물론 브렌트포드를 제가 무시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분명히 짜임새가 있고 압박의 정도도 좀 훌륭하고 이반 토니나 또 뭐 크리스찬 에릭센까지 훌륭한 기술을 가진 선수들을 보유하고 있는 팀이죠.
하지만 브렌트포드 오늘 경기 살펴보면 풀전력도 아니었어요. 아에르나 뭐 네르고르, 그리고 노르웨이나 덴마크가 자랑하는 선수들이고, 또 자메이카의 그 수비수 누굽니까? 아, 피노, 피노까지 주요 선수들이 죄다 빠진 브렌트포드란 말이에요. 야, 그런데 오늘 경기 스탯을 좀 찾아봤어요. 경기를 풀로 보신 분들은 굳이 안 보셔도 아시겠지만요. 지금 전반적인 공격적인 지표들, 특히 슈팅 숫자가 브렌트포드가 열다섯 개 때릴 때 토트넘이 아홉 개고요. 유효 슈팅은 거의 심각하네요. 브렌트포드가 두 개를 때릴 때 토트넘이 제로입니다. 지금 제로인 거예요. 실화죠. 또 제 기억에 경기 끝날 때 해리케인이 막 그 넘어지면서 시저스킥 때린 거, 야, 그거는 솔직히 좀 멋있었어요. 어쨌든 그 슈팅 빼고 거의 기억나는 게 없었죠. 이렇게 지금 지표에서도 느낄 수가 있죠. 와, 토트넘이 그냥 밀렸구나. 힘 한번 못 쓰고 당한 거구나. 근데 힘 한번 못 써보고 당했다라는 표현이 묘하게 중첩되는 게 있지 않나요? 맞아요. 지난 라운드 브라이튼전과 상당 부분이 겹친다는 거예요. 심지어 브라이튼전에서 패배까지 경험했던 토트넘인데요. 브라이튼과 이번에 브렌트포드전까지 두 팀 모두 십일 위, 뭐 십이 위 정도에 위치한 팀들인데요. 최고의 공격력과 함께 그야말로 무시무시한 기세를 뽐냈던 토트넘이 이 두 팀을 만나 맥없이 무너지게 되어버린 상황입니다. 참 묘하고 아이러니합니다. 물론 패배에 대한 문제점 여러 가지로 찾아볼 수 있겠죠. 첫째로는 선수들의 역량, 아, 이게 문제죠. 특히나 오늘 경기 좌우 윙백의 세세뇽과 에메르송 로얄, 이 계속 애정을 가지고 보기가 힘들 정도로 기본적으로 윙백이 올라가서 크로스 하나를 못 올리는 것도 열받는데요. 특히 로얄은요, 왜 이렇게 패스미스를 합니까? 돌파도 못하는 애가 패스미스까지 하니까 이거 답이 없더라고요. 브렌트포드 수비수들이 로얄한테는 거의 압박이 심하지도 않았어요. 아는 것 같더라고요. 왜 우리가 농구를 좀 보고 있으면 그 신명호는 놔두라고 이런 이게 우스갯소리로 좀 밈이 된 게 있죠. 그것처럼 어차피 로얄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뭐 로얄 셋 놔둬봤자 지역 방어 정도만 해도 도어티처럼 공간을 부수고 뭐 쳐들어오는 거 아니고 크로스 부정확하니까 야 됐고 케인이나 손흥민만 막자, 이런 지시가 좀 구체적으로 떨어진 게 아닌가 싶더라고요. 어쨌든 이런 선수 퀄리티 문제가 컸겠고, 또 중원도 보면요, 호이비에르나 벤탄쿠르가 지금 백업이 없이요. 제가 볼 때 이 두 선수 지쳤습니다. 특히 호이비에르는 열심히 뛰는 것까지 좋은데 이 선수가 가뜩이나 패스길이 좋은 선수는 아닌데요. 지치니까 아, 여유가 없어. 경기 보신 분들은 아마 알 거예요. 가끔씩 호이비에르가 볼을 탈취한 다음에 전방에 찔러주는 패스가 정말 어이없을 정도로 벗어나는 거 많이 보셨을 텐데 이거 되게 선수들 입장에서 맥이 끊어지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는요, 본인이 지쳐서 지금 마음의 여유가 없는 게 가장 큰 것 같아요. 어쨌든 선수 역량의 문제, 그리고 중원이 지쳤다는 거. 또 다른 분들은 그런 얘기도 하시더라고요. 콘테가 야 무슨 똥꼬집이냐, 지금 윙백 수준이 저런데 쓰리백 계속 가는 게 말이 되냐, 포백으로 전환하던가 아니면 극단적으로 모우라나 베르바인은 윙백으로 바꿔서 시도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감독의 이제는 전술 문제도 꼬집더라고요. 부진하니까 팀 자체가 지금 못하니까 별의별 얘기가 지금 다 나오고 있죠. 어쩔 수 없죠. 근데 저도요, 콘테 감독을 비난하는 건 아니에요. 물론 이 스쿼드를 가지고 토트넘을 사 위까지 끌어올린 건 대단한 능력이에요. 물론 팬들이 얘기하는 것 중에 야, 포백 전환까지는 뭐 저도 모르죠. 왜냐면 다이어가 워낙에 불안하잖아요. 근데 적어도 plan A가 만약에 본인들이 들고 온 plan A가 안 먹히면 빠른 전술 지시, 이를테면 선수 교체를 좀 빨리 한다던가 혹은 디테일한 전술 변화가 있어야 될 텐데, 야, 이게 지금 없어도 너무 없는 게 아닌가, 이거는 분명히 좀 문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요, 역시 토트넘의 가장 큰 강점이자 약점은 바로 케인입니다. 무슨 소리냐? 토트넘이 최고의 모습을 보인 네 경기, 지금 최근 두 경기 제외하고요. 이때 십사 득점에 이 실점이라는 그야말로 극강의 모습이었어요. 근데 그때 케인이 사 연승 할 때 키 패스만 총 열네 개였어요. 경기에 무슨 키 패스가 스트라이커가 세 개 이상을 한 겁니다. 혼자 상대 센터백하고 몸싸움하면서 공 지켜주고요. 또 중원이 답답하면 본인이 내려와서 시선을 완전히 분산시키고 쇄도하는 손흥민한테 찔러주는 형태 무시무시했단 말이에요. 근데요, 아까 말했던 콘테 감독 전술의 유연성 부족에서도 오는 거라고 이거는 보여지는데요. 상대팀도 바보가 아니잖아요. 케인하고 손흥민만 막고 라인 내리면 토트넘은 답이 없어. 이렇게 지금 결론을 내린 거란 말이에요. 브라이튼이랑 이번 브렌트포드전 똑같았어요. 거의 전방 공격수 제외하고 수비수부터 미드필더까지 한 여덟 명이 내려앉아가지고 혹시 뭐 케인한테 센터백이 끌려 나가게라도 된다면 중원에 미드필더가 내려와서 손흥민이 뛸 때 와, 두 명이 마킹하고 서 있더라고요. 이 과정에서 오늘은 거친 파울도 좀 몇 차례 나왔는데 심판이 아예 안 불어준 것도 토트넘한테는 좀 악재라면 악재랄까. 그리고 결국 중원을 두텁게 세우고 토트넘 공격의 열쇠인 케인을 막아버리니까 아, 이럴 땐 사이드 윙백에서 공격의 혈을 뚫어야 되죠. 근데 그마저도 아, 지역 방어만 세워놓으면 로얄이나 세세뇽은 들어오질 못하더라. 또 크로스는 똥볼이고 이러니까 토트넘이 전반적으로 뭘 할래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아, 전반적으로 저의 감상평이었는데요. 아마 대부분 동의하실 거예요. 이제 토트넘이 남은 경기가 다섯 경기입니다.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아, 이 짧은 시간에 선수 역량을 갑자기 끌어올린다? 이건 분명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다른 팀들도 라인 내리고 중원 두텁게 해서 케인, 손흥민만 막겠죠. 물론 리버풀은 맞불을 워낙에 놓는 팀이기 때문에 조금 다른 양상을 보이겠지만 그렇다고 토트넘이 리버풀을 확실히 잡느냐? 이것도 아니죠. 자, 콘테 감독이 남은 다섯 경기에서 어떤 변화를 줄 수 있을까요? 뭐 포백 전환? 아니면 아까 말한 모우라나 베르바인의 깜짝 윙백 전환? 아니면 중원의 미드필더 세 명? 근데요, 그마저도 윙크스가 나와야 돼요. 아, 지금, 지금처럼 스킵과 도어티의 빈자리가 요즘 따라 이렇게 그리울 수가 없는 토트넘입니다. 어쨌든 지금 상황은 아스날에게 훨씬 유리하게 돌아간 것만큼은 분명해 보입니다.